음악과 함께 채워가는 일상의 작은 행복. 다양한 음악과 품격 있는 무대로 성인가요의 진수를 선사하는 열린 성인가요 콘서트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2월 27일 목요일 낮 12시 30분 충북 청주시 서원구 청주아트홀에서 김태풍, 지수양의 진행으로 펼쳐지는 이번 녹화는 현당, 오종경, 김명성, 유정아, 서지호, 노혜경, 이부영, 서동진, 행숙이, 하나영, 전승희, 하윤하, 유진표, 김경아, 동호, 김영창, 민지, 최다혜, 미녀와 야수, 강현우, 세컨드, 유자, 안수인, 장우현, 박세희, 유정아, 전재학, 소원이, 다시버시, 금이랑, 도윤걸의 무대로 함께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사단법인 한국해양환경안전협회 신안군 지회, 무대의상 전문 청주자연의상실, 여주전통도예마을, 주식회사 금단기가, 신강성 개걸무동기자, 정민 레코딩룸, 세븐마켓 플레이스, hbc 미디어, 가요TV에서 함께합니다.
영원한.